안녕. <laughs> 안녕하세요도 해야지. 네. 오늘은 삼월 사일이고 어린이집 처음 가는 날이에요. 오늘은 입학식이라서 한 시간 정도만 있다 오고 다음 주까지도 한 시간만 있다 오고 다음 주까지는 보호자와 함께 적응하기 기간이라서 어린이집에 같이 있어야 되고 다음부터는 저는 등원만 시키고 빠빠이 하는 그런 스케줄입니다. 그래서 오늘도 열 시 사십 분부터 열한 시 사십 분이 입학식하고 교실 둘러보는 시간이라서 저희는 근무를 열한 시에는 시작해야 되거든요. 그래가지고 저는 오전에 반차를 썼고 이동하는데 시간 걸리면 근무 시간을 못 채우기 때문에 오후는 재택으로 합니다. 근무를 그렇게 선호하진 않아요. 왜냐면 일할 때 불편해가지고 대면에서 소통하는 걸 더 좋아하고 어쩔 수 없는 상황에는 재택을 해야겠죠. 그래서 문제는 재택을 또 자주 하면 저는 이제 회사 근처에서 운동을 하고 있었잖아요. 한 이 주, 이 주간 크로스핏을 못했어요. 사실 일 때문에 엄청 많이 떨어져 있잖아요, 예전보다. 그러다 보니까 뭐 친구를 만나거나 운동을 하러 가거나 뭐 이런 시간까지 내가지고 떨어져 있으면 또 시간이 줄어들잖아요. 아기랑 보낼 수 있는 시간을 포기하고 그걸 하는 게 썩 편하지도 않고 기분이 좋지가 않아가지고 좀 고민이 드는 요즘입니다.
갈 준비 됐어요? 갈까요? 지금 이제 나가려는데 눈이, 눈이 오는 것 같아서 지금 걸어서, 걸어서 갈 거거든요. 눈이 오는데 이거 어떻게 해야 되지? 일로 와. 이제 열린다. 자.
내려갑니다. 일 층 문이 닫힙니다.
가자. 그게 화장실이야. 가지마, 가자, 가자, 가자. 안녕하세요. <laughs> 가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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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. 가서 꽃 받고 와. 꽃 받아. 가서 꽃 받아. 감사합니다. 네. 맞아, 맞아. 가자.
저기 할아버지 손 잡고 갈까? 손. 손. 자. 저리 있네. 가방에 어린이집 가는 게. 다 컸네.
강아지 어디 있어? 여기 있네. 놀고 있었구나. 어디 있지?
아니야.
엄마 뭐 하고 있지?
유엔자 한번 오세요.
이렇게 벌어지네. 아.
<laughs> 이번 주 잘 적응하고 있고 오전 반 친구 중에 일, 이 포함해서 세 명 중에 일, 이가 제일 엄마를 안 찾고 잘 놀고 있는 상황입니다. 오늘은 이제 삼십 분 동안 떨어져 있어야 돼요. 그래서 어떨지. 오늘도 잘 다녀오자. 안녕.
이제 진짜 적응을 하는 것 같죠, 어머님?
이날. 근질근질. 간질간질.
기저귀를 갈아요. 기저귀를 갈아요.
아빠가 서진아 재밌게 해주시면 되는데요. 여기가 어린이집 가요?
안녕하세요. 오랜만에 카메라를 켰는데 앞에서 삼월에 어린이집에 간 스토리를 놨는데 지금은 벌써 십일월이에요. 작년 십이월에 복직을 해가지고 본업에 집중을 하다 보니까 영상이 텀이 생겼는데 어, 어쨌든 어린이집을 이제 또 보내실 분들이 계시잖아요. 삼월에 입학하는 아기를 둔 어머니들이 계실 거란 말이죠. 아직 아니지만 대기를 걸어놓고 계신 분들이 좀 궁금해 하실 수 있을 것 같아서 어린이집 보내기 전에는 저는 먼저 복직을 했어요. 어, 엄마랑 아빠가 도와주실 수 있는 상황이어서 좀 시간 분배해가지고 두 분이서 도와주시고 계셨는데, 그럼 제가 그 점심 차릴 거를 좀 챙겨놓고 가야 했어요. 아빠가 그냥 먹이실 수만 있게. 근데 어쨌든 그것도 시간을 내서 해야 되는 거잖아요. 두 분이 보는 시간이 너무 길다 보니까 어린이집을 보내는 게 낫겠다라고 저는 생각을 했었고, 어린이집은 아홉 시부터 세 시 반까지 있고 아빠가 자원시켜주시고 저녁은 엄마가 와주셔서 저녁 챙겨주고 샤워 끼고 저희가 퇴근하기 전까지 한 일곱 시 반에서 여덟 시 사이 그 정도까지 봐주셔가지고 엄마 아빠도 부담이 덜하고 지금 모두한테 만족이 되는 상황이에요. 저랑 남편도 아침이랑 이제 저녁 담당을 이렇게 둬가지고, 그래서 아침에는 한 사람이 여가 활동할 수 있는 시간이 생기고 저녁에도 한 사람은 본인만의 시간을 가질 수 있는 상황이 된 거예요. 완전 만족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이렇게 남는 시간에 그럼 뭘 하냐. 그래서 저는 우선적으로는 아무래도 운동을 많이 하고 있는데 사실 이제 복직을 했다 보니까 직무적으로도 개발을 해야 되잖아요. 여유 시간이 많이 없단 말이죠. 그래서 운동도 주 이 회 정도만 하고 있고 그 나머지는 홈트레이닝을 하고 있어요. 홈트레이닝과 또 직무 역량을 올릴 수 있는 것, 그리고 육아에 대한 공부도 또 해야 되잖아요. 그래서 육아에 대한 그런 강의,
저는 클래스 백일에서 구독권을 지급받아서 다양한 클래스를 접해봤는데요. 요리, 운동, 에이아이, 재테크, 창업 등 여러 가지 분야를 한 번에 강의를 들을 수 있는 점이 장점이었어요.
엄청 많은 종류의 강의와 다양한 분들이 클래스를 만들고 계시기 때문에 한 개만 구독을 했는데도 여러 가지 강의를 들을 수 있는 게 너무 장점인 것 같더라고요. 그리고 특히 요즘에는 에이아이 시대잖아요. 그래서 에이아이에 관련된 강의에 대한 니즈도 되게 많은데 그런 거 벌써 많이 있더라고요.
거예요. 그러면 그 양식을 복사해다가 쓰시는 게 편하실 텐데, 그러면.
그런 것들을 미리 만들어 놓을 수 있어요. 그래서 이렇게 데이터베이스에 새로 만들기 옆에 꺽쇠를 누르시면.
짜투리 시간에 많이 활용하고 있고, 운동 같은 경우도 저는 매일 이제 카트로 나가서 운동하는 것도 부담이란 말이에요. 매일 할 수 없으니까 못할 때는 바로 클래스 백일에서 트레이닝으로 하고 있습니다. 여러분들도 어린이집을 보내고 나서 나 뭐하지? 라고 고민되는 분들이거나 모든 직장인 분들, 애기 없는 직장인 분들이어도 좋고 그런 분들한테 추천을 해서 그 클래스 백일 구독권을 할인가로 받을 수 있는 링크를 제가 더보기 란에 넣어둘 테니까 한번 꼭 경험해 보셨으면 좋겠어요. 육아도 놓치지 않고 저의 개인적인 삶도 놓치지 않는 엄마가 되고 싶어요. 저는 조금 더 멋있는 엄마가 되기 위해서 클래스 백일을 들으면서 열심히 살아보겠습니다.